자, 렘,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우리 준목님 한번 앞에 보고 우리 준목님 한번 인사하고 말씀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렘넌트들. 자, 오늘 말씀 한번 같이 볼 거예요. 오늘 말씀 제목을 한번 준목님 따라서 한번 크게 우리 읽어볼게요. 자, 준목님 말씀 듣고 있나요? 듣고 있어요? 네. 자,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렘넌트가 이룬 여리고 작전. 네, 오늘 성경 말씀 한번 준목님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여호수아 육 장 이 절 말씀. 아멘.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우리 친구들이 나올 거예요. 자, 어떤 친구일까요? 짜잔, 여기 보세요. 이 친구들 왜 이래요? 어, 어, 울고 있어. 속상한가 봐요. 그쵸? 마음이 너무 속상해요. 왜 그럴까? 어, 나도 마음이 속상한 적 있었어요. 그런 친구 있어요? 혹시 있었어요? 언제 그래요? 오빠가 때릴 때, 아, 속상해요. 누가 약 올릴 때, 또 언제 속상해요? 또 엄마 아빠가 약속 안 지킬 때, 그쵸? 속상하죠? 그쵸? 봐봐요. 이 친구는 마음이, 마음이 속상하고 낙심이 됐어. 그쵸? 막, 그리고 어떤 친구는요, 아예 화가 났어. 야, 내 말 안 들어줘. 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서 막 화가 났어요. 그쵸? 와, 우리도 이렇게 마음이 속상하고 마음이 낙심되고 혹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너무 이해가 안 돼서 막 화가 날 때도 있어요. 그쵸? 근데요, 자, 여기 보세요. 이거 봐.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까지 가는데요, 너무 속상한 적이 있었대요. 너무 마음이 낙심된 적이 있었대요. 그게 언제일까요? 또 한 번은 엄청 화가 났어. 막 원망하고 화를 내고 그런 적이 두 번 있어, 두 번. 그쵸?
렘넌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어가고 가나안까지 가면서요, 두 번 엄청 마음이 낙심되고 화가 난 적이 있었대요. 자, 그 두 번이 언제일까요? 아는 친구 있을까요? 아는 친구 없어요? 모르겠죠? 그쵸? 어? 맞아, 홍해. 언제였어요? 홍해가 앞에 가로막고 있었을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마음이 무너졌어. 왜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눈에 불을 켜고 쫓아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앞에는 도망갈 수 없게 홍해가 가로막혀 있었어요. 그때요, 완전 마음이 무너지고 어떻게까지 했어요? 와, 화를 냈어. 모세한테. 왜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까지 왔느냐? 화를 냈었어요. 또, 또 마지막 한 번 언제일까요? 또 마지막 한 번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나서, 야, 이제 우리 큰일 났다, 우리 끝났다. 그때 밤새도록 울었대요. 밤새 울면서요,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그쵸? 이렇게 두 번 그런 적이 있었대요. 자, 우리 렘넌트들도, 그럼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마음이 무너질 때, 마음이 낙심될 때, 혹은 막 뭔가 원망스러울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거 봐, 이랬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오늘 가나안 땅에 들어와가지고 딱 가니까 뭐가 있어요? 여리고성이 딱 지키고 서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앞에 오게 된 거예요. 그쵸? 사실 여기는 어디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하고 겁먹은 땅이었어요. 그쵸? 아, 우리 갈 수 없어. 우리 가면 그냥 밥이야. 저들은 거인이야. 우리 죽었어. 낙심하고 원망했던 땅이 바로 이 가나안 땅인데요. 지금 여리고 앞에 서게 된 거예요. 자, 여기는 어떤 땅이에요? 어, 겉으로 보기에는요, 엄청 견고하고 강한 성이에요. 거기다가 저 사람들은요, 왕들도 있어. 이스라엘 왕이 없었잖아요. 그렇죠? 저기 이미 왕들이 있었어요. 또 왕들이 훈련시킨 군인들이 있었어. 저기는 수년 동안 성도 단단하게 지어져 있었고 수년 동안 전투도 하고 지키고 있던 그런 땅이에요. 그런 땅을 어떻게 저 성을 이길 수 있을까요? 저 성을 어떻게 공격하고 빼앗을 수 있을까요? 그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지금?
후대들이 나온 거였어요. 그렇죠? 광야에서 태어나고 자랐던 후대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요, 별로 싸워본 적이 없어. 애굽 사람들과 싸워본 적도 없고, 그쵸? 홍해도 건너본 적이 없어요. 그쵸? 싸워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지금 완전 준비되어 있고 견고한 여리고 앞에 서게 된 거예요. 그쵸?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방 낙심해야 돼. 금방 두려워하고 도망가려고 그러고 원망해야 돼. 근데요, 오늘은 좀 달랐어요. 어떻게 달랐을까요? 자, 자세히 보니까요, 반대였어요. 이스라엘이 두려워해야 되는데요, 반대였어요. 어땠어요? 다시 보니까요, 여리고성이 흔들흔들해. 어, 정탐 가보니까요, 어때요? 왕들은요, 이미 마음이 녹아버렸대. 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마어마한 민족이 온대. 홍해도 가르고 요단도 가르고 애굽을 이긴 나라야. 애굽을 이긴 민족이야. 그러면서요, 왕들이 이미 마음이 녹았어. 무너졌어. 그리고 군인들은 몰래 몰래 도망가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요, 겉으로 볼 때 어때요? 엄청 견고한 성이에요. 강해 보이는 성이에요. 하지만 겉으로는 그렇지만 안에는 어때요? 완전히 사실은 비어 있었어요. 이게 뭘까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 가기 전에 흑암이 완전히 꺾여 있었어요. 그쵸? 흑암이 완전 도망가 있었어요. 이스라엘 후대들이 이걸 보게 된 거예요. 그리고 또 뭐예요? 어느 날 이 여리고를 앞두고 있을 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여호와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근데 어떤 천사일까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래요. 여호와의 군대를 다스리는 대장이, 그 천사가 나타났어요. 여호수아에게 힘을 주었어요. 그래요. 겉으로 볼 때는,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어때요? 강해 보이지만 반대예요. 이미 흑암은 꺾였고 하나님은 여호와의 군대로, 여호와의 군대 대장 천사들로요 함께하고 계셨어요. 그래요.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을 따라가라 얘기했어요.
언약궤 맨 제사장을 따라가래요. 그러면서요, 이걸요 칠 일 동안 돌라고 하셨어요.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칠 일 동안 이 성을요 언약궤를 따라서 돌게 하셨어요. 이게 뭘까요? 왜 언약궤를 따라가자 하셨을까요? 이 언약궤 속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이 있어요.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광야길 동안 함께 하시고 인도하셨던, 또 가나안 땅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 그걸 바라보고 여리고를 돌게 하신 거예요. 여기다가 여호수아가 얘기했어요. 뭐라 했을까요? 너희는 언약궤 따라 돌면서요 뭘 하지 못하게 했어요. 뭘 못하게 했을까요? 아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어? 동재 뭐예요? 맞아. 야, 동재 맞아요. 뭘 못하게 했을까요? 입, 쉿, 입 벌리지 말라고 했어요. 말하지 말라고 했어요. 여호수, 여호수아가 명령한 거였어요. 너희는 칠 일 동안 성을 돌 때에 말을 하지 말래. 옆에 친구들이랑 옆에 사람들이랑 말하지 말래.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게 뭘까요? 기도하라 하신 거예요. 말하지 말고 기도하게 하셨어요. 그렇죠? 또 어떤 것보다 언약궤만 바라보면서. 왜 그래요? 사람을 보고 성을 보면 두려울 수 있어. 마음이 또 낙심할 수 있어. 또 옆에 친구 보면 아, 우리 별거 아닌데 낙심할 수 있어. 그러면서요, 언약궤만 바라보면서 또 내 생각도 많이 하지 말고 사람 바라보지 말고 언약에 집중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요, 마지막 날에는요 일곱 번을 돌게 했어요. 그러면서요 일제히 마지막 날에 일곱 번 돌고 나팔을 불면서요, 그때는요 소리를 전부 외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여리고 성은 이것 봐, 완전히 무너졌어요. 이스라엘은 한 게 없어요. 그냥 기도했어. 언약 따라갔어요. 마지막 날에 한 마음으로 소리쳤어요. 여리고는 무너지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어요. 자, 오늘 우리 이 여리고 작전, 여리고 작전의 언약을 잡아야 돼요. 보세요. 우리 아까 봤던 것처럼 우리 너무 슬퍼하거나 낙심하거나 또 막 원망하거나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왜 그래요? 나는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이 완전히 나를 책임지시고 구원하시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내 앞에 이미 흑암은 완전히 꺾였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 뭐 하면 돼요? 이스라엘이 언약 잡고 말하지 않고 걸어갔던 것처럼요, 우리도요, 이 세절기의 언약, 그 배경 속에 이스라엘은 승리했어요. 이 세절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호자의 배경으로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그 언약, 그것이 우리에게 완전히 이제 성취됐어. 봐봐. 이제 우리에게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하나님 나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이미 내 속에 임해 있어요. 나의 안에 생명으로, 능력으로 임해 있어요. 이제 우리는 정확한 언약, 하나님 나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하기 원하세요. 나를 통해 내가 있는 그곳을 살리기 원하세요. 뭘로요? 그리스도의 답을 가지고, 보호자의 능력 가지고 언약 잡고 기도할 때 보호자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오늘 이 여리고 작전의 언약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 되어요. 자, 우리 말씀 기도 읽어볼게요. 시작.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 잡게 해주세요. 세상 살릴 보좌의 힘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이번 주 성교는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한번 chant song 들어볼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네, 우리 한 주간 우리 chant song 부르면서 암송하는 시간 되어요.